네, 안녕하십니까, 석천스님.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석천스님께서 서울에서도 용궁사 절을 또 사찰하고 계시고 또 이번에는 이렇게 제주도에 와 있는데요. 어떠한 절인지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용궁사가 세계 삼 사로 돼 있고 제주도의 공기 좋은 데다가 이렇게 모셨습니다. 그래서 특히 장점은 음이온이 많이 나와서 우리 몸에 좋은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하고 있고요. 제주도는 잘 아시고 바람과 돌과 옛날 말에 여자가 많다고 했는데 여전히 유유하게 현재 바람과 남태평양에서 청해하게 흐르는 이 바람 속에 바다의 염분이 많아가지고 목조 건물이라든가 명암이 뚜렷한 모든 색깔들은 금방 상실되고 그냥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석조 건물은 만년고찰이라고 해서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 돌은 판재가 있고 다듬이 돌이 있고 그리고 민자가 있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조각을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판재는 이, 삼 센티미터 어, 세면 공구리에다가 붙이는 작업을 판재라 하고요. 여기는 통돌로서 거의 네모를 만들어서 일일이 쌓다시피 해서 지어서 소위 벽이 우리나라에 전례 없이 두께가 약 일 미터가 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음이온이 참 많고 겨울에는 온화하고 여름에는 보다시피 이렇게 시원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절에 딱 들어왔을 때 굉장히 시원하다고 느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돌로, 예, 지어서이기 때문인 것 같은데, 그럼 스님 여기 보니까 또 석조니 불상이 좀 특이하다고 들었는데요.
예. 예. 네. 석불로 하는 게 이제 다 똑같이 이렇게 석조로 건축을 했습니다. 그 중에 부처님 세 분 계시는 이 분만 같은 색깔이면서도 아주 특이한 돌입니다. 그래서 뭐 돌에 일가견이 있고 모두 전문가들을 들어보시면 잘 알겠지만은 호소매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입자가 가장 가늘고 가장 또 그 질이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뭐 오십 년대 좀 나오다가 지금쯤 거의 안 나오고 좀 어렵습니다, 찾기가. 그래서 수소문 끝에 경기도 마석이라는 모 어느 처소에서 발견해가지고 수배를 해서 모시게 됐고 성주를 했습니다. 최초의 부처님 경전이 불화로 들어왔고 경전으로 들어왔습니다. 실크로드를 타고 들어온 것인데, 최초의 한국에 건널 때는 불상이 온 게 아니고 불화가 먼저 와서 전래상 역사가 이렇게 올라가니 우리나라의 찬란한 문화를 현재까지 끌고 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각이 한 톤으로 했습니다. 약 이 미터에서 육 미터입니다. 예. 가로가 육 미터, 세로가 이 미터. 우리나라에서도 이것도 역시 최초의 전례를 넘어서 어, 조각조각이 아니고 한 톤으로 해서 통, 돌로 조각을 했습니다.
네.
육지에서 일이 이동하는 게 참 어려웠습니다.
육지에서요?
예. 제주도는 거물현자 현무암이라고 그럽니다. 돌이 화석이 약하고 그래서 높이가 이, 삼 미터 쌓게 되면은 힘이 없었고 나중에 영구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육지에 있는, 에, 이런 돌을 갖다가 구입해서 했는데, 당시에는 이 돌로 이렇게 절을 짓겠다고 제가 서원을 세웠을 때에 거기 설계자들이 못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예. 우리는 이, 삼 미터밖에 싸보질 않아서 더 이상 못하겠다고 해서 모든 걸 내가 감수, 감안하고 고민을 하고 더더욱 발심을 갖도록 불러일으켜서 거기 문화재 하신 분들이 오셔서 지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역대에 봐서 이런 문화재도 이렇게 지은 데가 없습니다 라고 그분들이 말씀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짓고 보니까 소리가 갱음이 좀 나요, 돌길이. 그래서 바닥은 목조로서 갱음을 좀 줄이고, 위에는 보다시피 덴조로 해서 소리를 좀 줄여서 웅장한 소리가 적절하게 날 수 있도록 현재 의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스님, 이제 마지막으로요. 저희 월드불교연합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에게 덕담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불자는 일불제자입니다. 다 한 불이고 한 마음입니다. 언제나 마음은 모든 걸 지배하는 것, 일도 즐기지만 생각을 즐기는 것, 또 생각 중에 부처님의 경전을 타독함으로써 자비와 지혜가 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활 속에서 마음과 또 신병과 건강이 어려우시면 이곳에 오시면 다 치료될 수 있습니다. 인연이 있고 내실이 있고 정말로 마음을 중심을 가지고 신심을 가지고 오신 분들은 꼭 성취돼서 꼭 성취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 짧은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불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부처님 원력으로 대성취를 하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성불합시다. 감사합니다.